이런 길로 가면 좋겠다라고 방향성을 좀 제시해달라 이 말이죠. 어, 뭐 나온 거는 아니죠. 나온 거는 어 그게 어 우리는 이때까지 사회가 성장을 했기 때문에 성장을 해갖고 나온 것이 아이티 산업부터 해가지고 어 뭔가 전자기계 산업은 기계를 생산해서 판매하면서 어 인프라를 만드는 거죠. 휴대폰을 우리가 많이 판다라는 건 휴대폰을 갖다 쓸 수 있는 인프라를 만드는 거거든요. 어, 만드는 것이고, 그러면 우리가 그러고 휴대폰을 많이 이렇게 보급을 했을 때 그, 그 보급만 하는 거로 우리가 물건만 팔아먹고 이렇게 지나가면 그 오래 못 가죠. 뭐 이 공급을 할 때 여기서밖에 할 수 없는 프로그램 같은 거를 얹어서 준다든지 뭐 이런 것들은 프로그램이 이제 앞으로 없으면 안 되죠. 어, 그 의료산업을 우리가 어, 발전시키겠다. 예를 들어서 하나를 이야기를 해보자고요. 지금 의료산업을 발전을 시킨다고 하는데 전부 다 기계에 의존하는 시대가 됐습니다. 아, 이제 앞으로 의료산업은 기계에 의존하는 거지 사람이 그만큼 지금 뭐 의료에 대해서 그만큼 기술이 있어야 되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죠. 이게 바뀔 거거든요, 지금 앞으로. 어, 앞으로 의료기계가 어떻게 나오느냐 하면 이게 좀 알아야 돼요. 사람이 이 신체를 딱 이렇게 해서 우리가 들어가면 있죠. 벌써 이게 쫙 들어가고 이게 전부 다, 다, 다 드러납니다. 이제 다 드러나면 무엇이 어떻게 된 거는 기계가 다 읽어요. 그래갖고 내가 저쪽에 딱 누우면 지가 알아서 몇 도, 각도 딱 해갖고 딱딱딱딱 쪼아가지고 이렇게 딱 쪼아갖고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예, 저 가위표 딱 해가지고 착 해갖고 지가 찢어가지고 전부 다 이게 기워가지고 들레고 들레고 꾸매고 해갖고 딱 이래갖고 딱 이래 딱 이래 놓으면 저, 저 정신 돌아. 아, 이게 마취가 얼마 놓고 저거 다 해요. 응. 어, 뭐, 그쪽에 이제 부위 마취 같은 부위 마취 저거가 다 알아서 계산해갖고 들어갔다 나와보니까 벌써 다 돼가 나온다니까. 의사 필요 없어요, 그 정도. 어, 이거 이제 이걸 관리자만 필요하게 돼 있단 말이죠. 그렇게 왜 지금 우리가 이런 지경에 왔느냐 하면, 우리가 앞으로의 그, 저, 이게 마트를 하든, 어, 뭐 빵집을 하든, 어, 그저 우리가 그 뭐 기업을 하면서 뭐 병원을 하든 뭐를 하는데 우리가 왜 사람한테 가느냐 하면 사람한테 받을 게 있어 그걸 받으러 간 거예요. 사람한테 받을 게 있는데 자꾸 기계만 잘라놨다고 그것만 갖고 자꾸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개발이 안 된 거예요. 사람이 해줘야 될 거.
어, 이게 뭐냐면 의료에서 최고 문제가 뭐냐면 자꾸 의료산업을 자꾸 발전시킨다 하는데 가면 갈수록 기계에 의존하지 의료산업은 발전이 안 돼요. 기계 발전하죠. 어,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의사들 공부를 많이 해갖고 뭘 하자는 얘기냐 이거죠. 어, 그러면 의사는 뭐를 하느냐 하면 사람을 놔두는 일을 해야 돼요. 의사는 사람을 놔두는다라는 게 무슨 소리냐 하면 내가 지금 암이 걸렸어요. 암이 왜 걸렸는지 모르고 있잖아요, 환자가. 어? 그러면 암이 걸리는 이유들을 이때까지 암에 대해서 몇십 년 동안 우리가 그 전문의로 막 이렇게 또 환자들이 오면 환자들을 또 상대를 했잖아요. 상대를 했으면 거기에 데이터가 다 있어가지고 이 사람을 대하는 방법을 전부 다 끌어내서 당신이 무슨 암이 왔을 때는 어디가 종양이 굳었을 때는 성격이 어떻게 잘못 살아가지고 지금 이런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오는 거다. 그러면 이 암이 말이죠. 어떻게 오느냐면 사람한테 그 질병이 올 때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. 그 파보면. 그러니까 암을 하나 내가 이야기를 할 때 암은 언제 진단이 되느냐 하면 내가 알게끔 해주는 진단이 언제 되느냐 하면 최고 많은 시간을 갖고 진단해 해갖고 내가 알 때는 칠 개월이에요. 팔 개월 암이 없어요. 칠 개월 지금 내가 이 잘못하면 목숨이 날아간다라는 거죠. 죽는다. 그럼 경고 칠 개월이에요. 그때 발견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얼만큼 시간 남겨놓고 발견을 하냐? 사 개월이에요. 사 개월. 그 다음에 얼만큼 나놓고 또 발견하는 세 분류가 있는데, 어, 석 달이에요. 어, 석 달은 석 달 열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. 석 달 열흘 안팎을 이야기하는 거예요. 뭐 백 일이거든요. 백 일. 요거는 최고 경고예요. 어, 이런 식으로. 그럼 넉 달이면 시간이 조금 더 있게 주는 거죠. 어, 칠 개월이면 시간을 한참 있게끔 이거 주는 건데, 그럼 두 달 사형 선고, 이래가 암을 아는 법칙은 세상에 없어요. 잘 생각해봐요. 왜 그러냐, 왜? 이게 암이 온 데는 이유가 있고, 최악으로 됐을 때도 백 일만 바르게 하면 나설 수 있다 병이에요. 그래서 가르쳐 주는 거거든요. 어, 낫게 하려고 가르쳐 주는 거지. 어, 그게, 그게 저, 지금 죽으라고 가르쳐 주는 게 아니다. 누가 그 죽을 것 같으면 안 가르쳐 주고 죽지. 그게 편하지, 그냥.
그렇게 해서 가르쳐 주는데, 그러면 이제 요 답부터 이야기를 하면, 암이 왜 오냐 하면, 네가 고집 세고, 어, 네 방법으로 옳다 그러고, 네 주장이 강하고, 요런 거에 따라 가지고, 이게 성격에 따라 갖고 어떤 암, 어떤 암, 어떤 암이 온단 말이에요, 이게. 그러면 이걸 현장에서 많은 사람들을, 암 환자를 대하고 있는 게 지금 의사인데, 의사는, 어, 의과대학에서 지금 공부하는 게 그게 공부인 줄 알아요. 그건 기초를 배우는 거고, 인체에 대한 걸 배우는 거고, 그 다음 현장에 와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, 그때는 실전에서 사람을 직접 대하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. 요 공부를 안 하면 너는 이 의인이 안 된다라는 거죠. 사람을 나서는 사람이 의사지, 아직까지는 공부생이에요. 아직은? 어, 의사들이 세, 저 사회 나왔고 사람을 대하면서 지금 치료하는 거는 네가 공부를 하고 있는 거라요. 월급 받으며 하는 거는. 근데 공부는 안 하고 자꾸 나사 줬다 그러고 내 기술이 좋은 것처럼 그러고 있으니까 십 년, 십오 년 지나니까 지도 암이 오는 거예요. 응? 근데 내 거 갖고 이제 어떻게 할 건고, 이제. 어, 뭐 요런 식으로의 예를 들어서 우리 의료에 우리가, 어, 이게 강대국이 되려면 이 병의 원인을 잡아야 돼요. 원인. 응? 어, 의료의 그 강대국이 되려면 병의 원인을 잡아야 되고, 그 다음 우리가 피부 뭐 이렇게 갖고 왜 그 수술 성형하는 이, 이런 것들이 한국에 많이 오고 우리는 그걸 많이 해봤잖아요. 하면서는 이 사람이 성형을 했을 때 이런 모양으로 세상에 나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 거니까 이게 대한 준비는 때가 있는가. 이 교육, 요걸 갖추어서 해야 되는 거죠. 어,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뭐 성형 같은 거 하고 나면 입원을 한다든지 조금 질 좋으면 더 고급에서 입원을 하고 이렇게 하면 입원하는 기간, 이, 이게 전부 다 정리가 되는 기간에 우리가 공부할 수 있는 기간도 같이 있는 거거든요. 이런 거 교육이 빠진 의료 행위는 앞으로는 어, 이제 하나의 기술자밖에 안 되는 거죠. 우리가 기술자에서 벗어날 행위를 지금 해야 되는데, 응? 어, 의사는 존중받아야 되잖아요. 그러면 그 지금은 지금도 의사들이 뭐 하는 거냐 하면 그, 그 저거, 예, 수리공이에요. 인체 수리공이죠. 어? 자동차 수리공이나 인체 수리공이나 지금 수리공들을 존중하고 존경할 수가 없죠.
사람을 만들어주는 의사가 돼야 되는 거예요. 요런 거, 그런 교육 프로그램이 있느냐, 그리고 그런 데이터는 잡혔느냐, 그런 걸 갖고 환자를 대하느냐, 환자를 대하는지 그 병을 대하는 거는 이건 방편으로 내한테 지금 왔으니까 이 병이 왔을 때는 분명히 잘못 사는 원인이 있으니까 이런 거를 현장에서 이 성격도 보고 뭐를 하고 대화도 해보고 하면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뭐 십 년, 십오 년 왔다면 벌써 데이터가 벌써 이 사람이 오면은 어디에 암이 있으면 그 사람 성격은 어떻다 벌써 이게 다 나와야 되거든요. 그래갖고 이걸 잡아줘야 되고 이 병이 났으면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해줘야 되는. 요러한, 어, 우리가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세상을 만져가는, 어, 발전된 의료 행위. 요런 거라고 이야기하면 내가 이해가 돼요. 아까 그 유대리인가, 어, 뭐 이런 거, 어, 그, 이, 그건 이해되는데, 또 이제 그, 저 뭐야, 그 수리공을 더 키우자 이러면 우리는 지금 이 사회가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를 잘 봐야 되는 것이, 우리는 월급쟁이를 많이 만들고, 어, 또 일자리를 창출하고, 이래요. 지금 이런 일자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현대판 노예제도예요. 평생 동안 월급 받아갖고 먹고 가갖고 일 시키고 더 놀게 해주자, 더, 어, 인간답게 살게 해주자, 시간을 더 주니까 인간답게 살지 않냐. 이렇게 가면 돈을 더 지불하자 이렇게 하면 노예 정책의 합의를 보고 있는 거라고 지금 우리가 이게.